네, 안녕하세요. 이공이오 에듀윌 스포츠지도사 필기한권끝장 스포츠윤리 파트를 맡은 임다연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이 스포츠와 윤리 파트의 이론을 다루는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일 장부터 육 장까지 한번 쭉 이론을 함께 짚어보셨는데 어떤가요? 네, <laughs> 저희가 이제 마지막 칠 장과 팔 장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칠 장은 스포츠와 인권입니다. 최근에 이 스포츠 인권 관련한 문제들이 너무나 많이 스포츠 현장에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현장에 적용 가능한 어떤 그런, 어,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기에, 어, 최근 들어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포츠 인권이라고 한다면 누구나 스포츠인으로서 당연히 가지는 기본적 권리, 그리고 누구나에게 인정되는 보편적인 권리를 뜻합니다. 근데 최근에 어떤 그런 인권 문제가 발생하느냐를 본다면 먼저 학생 선수들의 인권 문제, 뭐 예를 들어 인권을 침해받는 사례들이 있죠. 뭐, 어, 너무나 운동만 강요한다거나 아니면 뭐 폭력, 성폭력 등이나 뭐 사생활 침해, 뭐 가혹행위 이런 것들 등으로, 어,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인권이라고 한다면 저희가 예를 들어 내가 성폭력을 하지 않았고 내가 폭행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인권을 지켰다라고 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인권에 대한 더 포괄적인 범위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인권 침해 사례라고 본다면 그런 어떤 폭력 사건, 성폭력 사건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기도 합니다. 학생 선수의 학습권 문제도, 어, 뭐 한 오, 육 년 전부터 이제 이슈가 되고 있었죠. 그래서 어, 이 학생 선수들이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학생의 신분, 이 학습권을 보장받아야 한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럼 왜 보장되어야 하느냐를 봤을 때는 사실 이 운동선수들은 은퇴를 무조건 맞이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굉장히 비교적 빠른 나이에 은퇴를 하게 되는데 그때 운동만 해왔기 때문에, 어, 그 미래를 전혀 준비하지 못했다라는 그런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퇴 이후의 삶을 준비해야 하고 또 학생이기 때문에 이런 건 보장을 받아야 한다라는 입장이 있습니다. 또 하나 생활권인데요. 이 생활권도 사실 뭐 어떤 선수의 안정권, 휴식권까지도 포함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를 보장하기 위한 방안으로 뭐 대출전 횟수를 제한하고 또 합숙기간, 최저학력 제도, 뭐 출결일수 이런 것 등을 이제 계속해서 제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대표적인 학습권 보장을 위한 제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 최저학력 제도입니다. 대학에서는 씨제로룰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네, 학생 선수의 학습권을 보장하면서 운동을 병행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실시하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뭐냐면 최저 성적 기준을 제시해요. 그래서 그 제시한 기준에 미달이 되는 학생은 선수로서 대회에 출전을 할 수 없다라는 제도입니다.
그럼 이걸 왜 하냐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은퇴 후에 경력 단절을 대비하고, 그리고 또 다양한 진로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또 운동과 공부를 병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현장에서는 이 제도를 좋아하느냐? 아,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물론 취지가 너무 좋죠. 근데 이 최저학력 제도가 현장에서는 특히나 선수들 너무 힘들죠. 왜냐하면 학교 수업 다 들어야 되고 주말에 자꾸 리그하라고 하니까 주말에는 시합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또 문제가 이들의 그럼 휴식권은 어떻게 보장되느냐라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운동으로 진로를 정한 것뿐인데 왜 공부를 강요하느냐라는 입장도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지도자들도 당장 대회에 출전해서 선수의 경기 향상을 이끌어야 하는데 수업 시간 때문에 훈련이 부족하고 이런 문제들 때문에 어, 탐탁치만 않아 합니다. 그리고 학부모들 역시도 이제 부담감을 좀 느끼고 있고, 이런 현장에서는 사실 좋은 취지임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는 굉장히 찬반이 뚜렷한 제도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이제 특기자 제도인데요. 이 특기자 제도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도 또 이제 대학에서 이런 인권 침해 문제가 발생을 하다 보면 어, 운동부를 없애라, 뭐 특기생 티오를 줄여라 라는 그런 여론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문제가 뭐 입시 비리가 생길 수도 있고 또 다른 학생의 진학 기회를 박탈할 수도 있다라는 문제가 있기도 합니다. 근데 개선을 하기 위해서는 어, 투명하게 네, 서-, 선발을 하고, 그리고 학교 성적과 수업 일수를 입시제도에 반영하고 요런 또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이 또한 이제, 어, 많이 개선하려는 노력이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주말 리그제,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자꾸 주말에 이제 시합을 해라 라는 입장입니다. 근데 어, 너무 좋죠. 취지는. 평일에는 학교에서 공부하고 또 학교 수업 끝나면은 훈련하고 그리고 주말에는 시합 뛰고, 취지는 너무 좋은데 이제 문제점은 또 이들의 휴식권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또 주말을 활용해서 막 원정 먼 곳으로 경기를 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럼 가까운 주변에 이제 대결을 할 수 있는 팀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을 경우에는 사실 이거 자체가 조금 무의미하다라는 입장이 있죠. 자, 그러면 이 스포츠 지도자의 어떤 인권, 이 윤리를 한번 살펴볼게요. 사실 지도자들이 어, 어떤 가해자로 지목을 받는 경우가 확률적으로 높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도자들의 인권도 보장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사실 지도자에 의한 폭력이 일단 발생할 수 있는 이유는요. 뭐 경기 출전권을 지도자가 가지고 있고, 그쵸? 그리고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선수 체벌이 아직도 이루어지는 이유는 굉장히 자기 합리화를 하죠. 나는 선수를 위해서야.
그리고 이 선수의 경기력을 위해서야, 이 선수의 미래를 위해서야 라는 어떤 그런, 어, 합리화를 하고, 그리고 실제로 선수와 학부모도 묵인을 하는 그런 문화 때문에 이게 계속해서 선수 체벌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해결을 해야겠죠. 해결을 해야 하는 방안으로는, 어, 이들의 어떤 그 수직구조 상하 어떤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어, 방안을 마련하고 또 교육을 진행을 하고 또 처벌을 강화하는 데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폭력을 자기 합리화하는 그런 인식을 변화시킬 수 있어야 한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이제 폭력과 더불어서 성폭력입니다. 이 성폭력은 사실 성추행, 성희롱, 성폭행 모두가 다 포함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성폭력의 원인은, 어, 사실 폭력의 원인과 비슷해요. 어떤, 어, 그런 잘못된 인식과 행동, 상하구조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이 스포츠의 특성상 굉장히 의리를 중요시하고 또 어떤 강압적인 문화가 있기 때문에 내가 당해도 당했다고 말을 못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은폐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게, 어, 끊이지 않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해결 방안 같은 경우에는 교육 이루어져야 되고요. 처벌 강화, 또 전문적인 상담과 치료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교육자로서의 책임과 권한, 지도자로서 네, 이렇게, 어, 권한을 가지고 있어야, 책임을 느끼고 책임이 있어야만 그 권한이 따라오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중요성을 한 번 더 강조하고요. 그리고 국민체육진흥법 제십팔 조 삼 항에 의거해서 이 스포츠윤리센터가 이천이십 년 팔월에 출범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스포츠윤리센터는 이런 인권, 윤리 문제에 있어서 상담, 뭐, 어, 조사, 처벌 이런 것들이 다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체육인을 위한 어떤 독립기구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스포츠를 통해서 정말 아이들의 인성을 함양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곤 합니다. 물론 이 스포츠에는 좋은 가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인성을 함양할 수가 있죠. 하지만 간혹 발생하는 이런 인권 침해적인 사건, 비윤리적인 사건은 정말 스포츠가 좋은 거야? 정말 아이들이 스포츠를 하면 인성을 함양할 수 있어? 라는 의문을 갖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어, 온전히 스포츠를 하는 스포츠인들이 먼저 이 스포츠를 즐기고 스포츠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문화를 확립한다면 훨씬 더 이 스포츠의 인성적 가치, 교육적 가치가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이제 마지막 장인데요. 이 스포츠 조직과 윤리입니다. 네, 어, 스포츠 조직과 윤리 파트에서는 어떤 정책 윤리까지 한번 다뤄볼 텐데요. 이 스포츠와 정치는 먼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치는 스포츠를 이용을 하고 스포츠는 또 정치를 이용해야 상호 간 이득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스포츠와 정치를 구분해야 한다라고 하지만 막상 구분하기는 굉장히 어렵다, 떼놓기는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치가 스포츠에 개입하는 이유는 사실 스포츠만큼 이런 화합의 기능을 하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국민의 화합과 통합을 위해서, 그렇죠? 스포츠를 통해서 어떤 경제 성장을 위해서 이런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스포츠의 사회적 이슈와 또 윤리성 문제도 발생을 하는데 이 스포츠에서 발생하는 비윤리적 문제는 이 사회적 문제로까지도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스포츠의 정치적 기능과 사회적 기능이 있는데 여기 순기능이 뭐고 역기능이 뭔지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스포츠의 정치적 기능의 순기능은 일단 말씀드렸죠. 화합 증진, 국위선양. 와, 스포츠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그런데 역기능은 오히려 갈등을 분쟁시킬 수 있다. 그리고 악용할 수 있다라는 입장이고요. 이 스포츠의 사회적 기능의 순기능은 어, 사실 뭐 어떤 사회 통합을 유지하고 또 사회성을 발달시키고 목표 성취를 달성하고 이런 또 기능들이 있고요. 또 역기능으로는 상업주의를 오히려 증가시키고 또 이런 스포츠에서 발생하는 불평등 문제가 사회로까지 이어질 수 있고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심판 윤리입니다. 이 심판 윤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스포츠에서 가장 윤리적이어야 하는 스포츠인이 누군가요? 라고 했을 때 딱 떠오르는 이미지는 사실 선수도 있지만 심판도 있죠. 왜냐하면 이 심판의 도덕적 조건, 즉 심판의 자질을 살펴보면 일단 공정성이 너무 중요해요. 객관성, 그리고 책임감, 네, 이런 도덕성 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질들이 이루어지어야 하겠죠. 심판의 수행 직무를 살펴보면 일단 경기를 요새는 비디오 판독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경기를 모니터를 하고 그리고 명확한 어떤 공정성을 가지고 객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경기를 판정을 해야 되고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스포츠 상황에서 어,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아주 다양한 경기 상황들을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심판의 기능, 이제 순기능과 역기능이 있는데요. 뭐 순기능은 이제 뭐 일단 굉장히 어, 공정성을 강조할 수 있고 심판의 어떤 절제에 있는 자세를 보여줄 수 있고, 네, 어, 그리고 보편 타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객관적이다, 또 필연적이다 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기능은 인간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심을 무시하지 못해요. 그리고 또 하나 비윤리적인 사건, 바로 편파 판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최근에는 이제 비디오 판독 도입이 어, 굉장히 많이 이제 도입이 됐죠. 그렇고 또 심판에 대한 징계도 강화되고 있고 심판 관련 교육도 또 강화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스포츠 조직의 윤리 경영인데요. 이 스포츠 조직이라고 한다면 사실 뭐 스포츠 단체 굉장히 많겠죠. 스포츠를 경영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또 스포츠 협회나 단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 기본적으로 어떤 직무윤리를 갖춰야 하고요. 그리고 일단 스포츠인이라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어, 공정하게 또 신뢰성을 바탕으로 어, 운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포츠 조직의 윤리 선진화 방안으로는 이렇게 어, 스포츠 단체 자력으로 제도를 마련하고 또 예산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의사결정의 공정성을 강화하고 또 법적 제도를 정비하는 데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그 윤리 강령도 이렇게 단체마다 굉장히 많이 마련을 하고 있어서 이런 노력들이 스포츠 조직에서도 노력들이 끊이지 않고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심정윤리와 책임윤리를 이렇게 보면요. 이 스포츠 조직에서 먼저 심정윤리는 어, 행위를 발생시키는 도덕적 신념 또는 확신을 중요시하고 행위의 결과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않아요. 하지만 이 책임윤리는 말만 들어도 결과에 대한 책임을 중요시하죠. 그리고 선한 동기로만 행위의 도덕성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이 결과에 대해서도 책임이 있다라고 보는 윤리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구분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사실 이 정치 관계자나 이 조직 구성원들은 아무래도 이 좋은 결과를 우위에 두고 판단을 하겠죠. 스포츠 조직에서 비윤리적인 행동이 일어나는 원인은 사실 뭐 개인의 양심, 그리고 또 이 심정윤리를 완전히 무시하고 이렇게 자신의 그 속한 조직의 이익만 생각할 때 비윤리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윤리와 관련된 원칙과 정의가 있는데요. 이 평등의 원칙, 차등의 원칙, 기회균등의 원칙, 자유의 원칙, 원초적 원칙, 절차적 정의, 평균적 정의, 분배적 정의, 법률적 정의, 자연적 정의 정말 많이 있죠. 네, 근데 이게 어, 요렇게 구분을 해서 네, 여기는 원칙, 여기는 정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시험에 아, 최근에 너무 많이 나와요, 여러분. 그래서 이것들은 여러분들 쓱 한 번씩은 꼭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 조직 윤리의 개념으로는 이제 사실 조직 윤리는 개인 윤리보다 이제 상위 개념으로 어떤 개인의 도덕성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조직의 공통적인 목표를 달성해야 하기 때문에 더욱더 어려움이 발생을 합니다. 조직의 이익만을 생각하다가는 이제 개인의 양심을 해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개인적 윤리로 보면 비윤리적 행위지만 이 조직 윤리 측면에서 보면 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 조직 윤리는 어, 하나의 공동체로 활동할 때 조직이기 때문에 이 도덕적 규범의 강화가 오히려 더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 그런 윤리 강령이라던가 매뉴얼을 마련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조직 윤리는 모두 개인의 윤리와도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직의 역할과 요구하는 상황에 적극적으로 협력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개인 윤리와 사회 윤리, 이것도 이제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오는데요. 이 개인 윤리는 어떤 비윤리적 상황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이건 개인의 문제야 라고 보는 겁니다. 하지만 사회 윤리는 아니야, 이건 환경의 문제야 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개념을 조금 명확히 가져야 되고, 이 윤리적 관점이 최근에 이제 기출문제로 출제가 되어서 어, 포함을 시켰는데요. 이 윤리적 상대주의와 절대주의, 회의주의, 객관주의가 포함이 됩니다. 상대주의는 어, 사실 윤리는 어, 개인의 특성을 반영하기 때문에 굉장히 시대와 장소에 따라서 또 상대적이야 라고 보는 관점. 절대주의는 어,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절대적인 가치야 라고 주장하는 입장. 윤리적 회의주의는 도덕적 믿음의 정당화를 부정하고, 객관주의는 어, 도덕 원리는 보편적이고 객관적인 타당성을 지녀 도덕적 규범은 예를 허용할 수 없어 라고 주장을 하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문제들까지 제가 한번 다뤄보았고요. 이렇게 해서 총 일 장부터 팔 장까지 이론을 함께 다뤄보았습니다. 어, 이 윤리 문제는 쉬울 것 같지만 어렵고 굉장히 정확할 것 같지만 헷갈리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강조했던 그런 이론들은 조금 명확하게 기억을 하고 계신다면 그 응용 문제들을 얼마든지 쉽게 푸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이론 강의를 듣고 열심히 또 문제집을 푸신 다음에 꼭 합격하시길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듀윌.